자, 여기 목적격 관대 that이나 which 빠져있죠. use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얘가 주어니까 동사 단수고요. 얘는 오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돼도 목적격 보어는 남아있습니다. 얘는 얘를 수식하는 놈이고요. 계속적, 계속적 용법이 아니죠. 어, 주격관대와 비동사네요. 그러면 이렇게 묶어줘야겠다. 안 헷갈리게. 네, 이 주격관대와 비동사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요 give와 reward가 병렬이고 only when절이 있는데 이 only when절 때문에 이게 강조가 가능합니다. 이 문장은. 첫 번째는 it that 강조. normally까지 쓰고요. 그냥 it is 하고 이거 다 넣는 겁니다. That 다음에 이거 그대로 쓰면 돼요. 그러니까 normally it is only when he follows it that you first give an order and reward your puppy 쓰면 됩니다. 두 번째 얘를 도치하면 되거든요. 앞으로 빼서 normally 써주고 only when he follows it 쓴 다음에 여기 쓸 때 도치하면 됩니다. Do you first give an order and reward your puppy. 여긴 또 다시 도치할 필요 없죠. 이렇게 병렬이니까 앞에만 Do you first give an order and reward your puppy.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도 목적격 관대 빠져 있는데 요 to 다음에도 perform 정도가 빠져 있죠. Perform의 목적어가 behavior지. 얘는 분사구문 자동사라 피피가 안 되고요. 어, for 명사 to 동사. 얘는 의미상 좋은 거죠. 얘는 자동사라 수동이 안 됩니다. 그 얘도 자동사라 수동이 안 되고요. Train 목적어 to 동사, lie down 자동사니까 lay라고 쓰면 틀리고 whenever는 할 때마다란 뜻으로 each time, every time, at any time when 혹은 at any time that 이렇게 바꿔도 동일해요. 자동사 lay 쓰면 틀린다고 했죠. Happen to do는 happen to 동사는 우연히 to 동사하다. 이 do so의 의미는 lie down일 겁니다. 내용 볼 때 다시 할게요. Happen은 자동사입니다. As soon as는 하자마자 뜻이 있어서 주어 동사의 자동사인데 얘가 전치사 on이나 upon이 되면 your puppy 다음에 동명사로 쓰면 됩니다. Lying down. 사형식 누구에게 무엇을. 다시 lie 또 나오고 여기도 사형식 누구에게 무엇을. Once 주어 동사는 일단 뭐뭐 하면 얘는 접속사 that이라 생략 가능하죠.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고 treat A as B, A를 B로 대우하다, 처리하다. 어법 및 서술형 완전 좋고요. 내용 한번 볼게요. 내가 사용한 기술이 있거든. 내 강아지 훈련시키려고. 그거 행동 포착이라 불리는데 어떤 거냐면 다른 거래요. 흔한 훈련 방식과는 좀 다르대. 보통 너는 일단 명령을 하고 puppy한테 보상을 주잖아. 그 puppy가 그 명령을 따를 때만. 행동 포착에서는 그러나 삽입이 가능하죠. 일단 기다리는 거야. 그 개가 수행할 때까지 행동을, 너가 그 개가 하길 원하는 행동을. 단순히 보는 거죠. 강아지의 활동을 기다리면서요. 특정한 행동이 일어나기를.
어, 행동이 일어날 때 그 강아지한테 보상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 볼까요? 너가 훈련시키길 바래요. 눕도록 강아지한테. 너가 lie down 이라고 말할 때마다. 그럼 너는 일단 기다려야 돼. 강아지가 우연히 누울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런 다음에 강아지가 눕자마자요. 강아지한테 명령하는 겁니다. 누워. 강아지가 이미 눕자마자 바로 누워. 그 다음에 어, 달콤한 걸 보상으로 주래요. 먹을 거 주란 얘기겠지, 간식. 강아지가 일단 알면 보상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걸, 그러면 강아지는 경험을 즐거운 게임으로 처리하게 된대. 크게 정리해보면 강아지 훈련시키는 기술 중에 행동 포착이 있는데 이게 전통 방식이랑 좀 달라. 예전 방식은 뭐냐면 명령하고 그 보상을 해주는 거잖아. 그 명령 따르면. 근데 행동 포착은 그러나 기다리는 거야. 강아지가 내가 원하는 행동할 때까지. 가만히 지켜보다가 행동이 일어나면 그때 보상하는 거야. 예를 들어 누우라고 훈련을 하고 싶어요. 누우라고 말할 때마다. 그럼 기다리세요. 강아지가 누울 때까지 우연히. 눕자마자 명령하세요. 누우라고. 그 다음에 간식 주세요. 아, 그러면 간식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럼 그 경험을 즐거운 게임으로 본대요, 강아지들이. 자, 얘는 행동 포착에 대한 그 훈련법, 행동 포착 훈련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런 설명문은 순서 삽입 굉장히 좋고요. 뭐 요놈도 삽입으로 좋지만 여기 체크한 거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또 순서도 굉장히 좋다고 했고 연결사 내는 것도 좋습니다. 음, 대의파악은 어, 훈련 포착 행동, 아, 뭔 소리야? 행동 포착 훈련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